오늘은 김득연의 산중잡곡 핵심 정리 마무리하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각 연마다 우리가 이제는 내용 단락을 끊어가면서 중간중간에 우리가 이제 필요한 부분들을 쭉 설명을 했거든요. 그러니까는 요 파트는, 핵심 정리 파트는 간단히 정리하는 걸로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총 오십삼 수로 구성되어 있는 연시조입니다. 근데 현재 전해지는 것은 사십구 수예요. 그래서 어떤 문제집이나 학습서에서는 오십삼 수로 적혀 있고 어떤 데는 사십구 수로 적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사는 안 보이고 잃어버렸거나 읽기가 어렵고 오가 있다면은요. 자, 오십삼 수라고 하는 책에는 일, 이, 삼, 오라고 될 거고요. 사십구 수로 정리한 거는 일, 이, 삼, 사라고 정리합니다. 이러다 보니까 똑같은 내용인데 어떤 데는 오 수로 돼 있고 어떤 데는 구 수로 돼 있고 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것은 작가가 직접 쓴 갈봉선생 유묵이라고 하는 책에 오십삼 수로 기록되어 있으나 일부 작품이 판독이 어려워 사십구 수로 알려지기도 한 것에서부터 비롯합니다. 자, 제목 다음에 가를 짓고 남은 뜻을 뽑아 짤막한 마리글을 만들었노라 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이 산중잡곡 밑에. 여기서 말하는 가라고 하는 것은 지수정가를 가리키니까 이 산중잡곡은 지수정가를 쓰고 난 다음에 남은 이야기들, 생각, 느낌을 시조의 형태로 읊조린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문제는 길어요. 뭐가? 창작 기간이, 창작 기간이 길어도 너무 길어요. 이거 본문 설명하면서 할 건데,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띄엄띄엄 있어요. 그래서 유기적으로 연결된 것은 조금 부족하지 않나, 뭐 이런 평가도 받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간에 작가는 이것들을 모아 모아 모아서 나름대로 연작 시조의 형태로 배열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연시조고요. 전체 오십삼 수, 혹 누락부분을 제외한다면 사십구 수로 볼 수 있겠습니다. 한정적이에요. 한가로운 정서를 드러내고 있고요. 자연 친화적이다. 자연과 함께하는 삶에 대한 흥취와 그 다음에 늙음에 대한 감회를 드러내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서연과 본연의 구조를 이루는 내적 구조를 지니고 있다. 즉 서연은 introduce라고 보면 돼. 인트로고 그 다음에 본연이 일, 이, 삼, 사 이렇게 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와룡산 날이날에 밤무당을 새로 여니 때 없은 거울에 산영이 잠겼도다. 이내의 경영하는 뜻을 그를 보러 하노라 라고 해가지고요. 이 작품은 전체 오십삼 수라고 하는 상당히 많은 시조 작품들로 이루어져 있고 그 아래에는 하위 질서가 내재합니다. 특히 일 수는 처, 처는 공간이에요. 어떤 공간이냐 그러면 이 밤무당이죠. 이 밤무당이라는 공간, 공간을 확정하는 것부터 작품이 전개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티 없는 거울을 일차적으로 맑고 깨끗한 연못의 전경을 드러내고 있지만, 그리고 있지만 그것은 결국 세속의 티끌을 모두 털어내고 산속에 은거하고자 하는 마음을 담고 있다. 이런 점에서 볼 때 작가는 일수를 통하여 처하는 공간의 확정과 그곳의 묘사, 그리고 앞으로의 포부, 그게 바로 뭐야? 경영하는 뜻이 되겠죠. 이 경영하는 뜻이 바로 뭐가 되겠다? 앞으로의 포부라고 본다면, 자, 앞으로 전개될 작품의 서사적 기능까지 담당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작품은 전체 네 개의 항목으로 나누는데 이것을 우리가 본연이라고 합니다. 이 수부터 십사 수까지를 본연 일, 십오 수에서 이십칠 수까지를 본연 이, 이십팔 수에서 사십 수까지를 본연 삼, 사십일 수에서 오십삼 수까지를 본연 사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나누고 보니까는 우리는 대략적으로 한 열두 수씩 나눠지고 있다 라고 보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결사를 두는 형태가 뒤에 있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일수, 일수는 인트로, 서연이에요. 그 다음에 본연 일, 본연 이, 본연 삼, 본연 사가 있는데, 본연 일 같은 경우는 이 수부터 십삼 수까지 내용을 얘기하고 십사 수에서 결연, 마무리 짓는 거예요. 그럼 본연 이는 그렇죠, 십오 수에서 이십육 수까지 얘기하고 이십칠 수에서 마무리. 본연 삼은 이십, 삼십구 수까지 얘기하고 사십 수에서 마무리. 본연 사는 오십이 수까지 얘기하고 오십삼 수에서 마무리. 자, 그러니까 어찌 본다면 일 수를 얘기하고요, 십사 수, 이십칠 수, 사십 수, 오십삼 수 이러면 그렇죠, 사실은 작품 전체를 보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 두 번째, 긴 시간 동안 단편적으로 지었던 작품을 하나의 제목으로 묶으면서 새롭게 배열했다. 그러니까 이 작가가 오랜 세월 동안 한 작품을 만들어야지 라고 써가면서 했다기보다는 그냥 그냥 틈난 대로 쓴 것을 나중에 묶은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러냐고요?
육십 년이 다 지난 후에 또 두 해가 지났더니, 그래서 육십 년에 두 해, 그래서 만 육십이 수예요. 자, 그러다가 또 칠십 년이 다 지난 후에 또 팔 년이 지났더니 이래요. 즉 이십칠 수와 사십 수를 보면요, 거의 십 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지나가요. 그죠? 뭐 십 년이 뭐야, 한 십오 년 되죠? 이 작품은 작가가 분명히 노년에 지은 작품인 건 맞아요. 다만 처음부터 산중잡곡이라는 제목을 염두에 두고 창작했다기보다는 시골에 살면서 느끼는 감회를 작품으로 옮기고 옮기고 옮기다가 한 십오 년 뒤에 산중잡곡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묶었다고 보는 것이 맞을 거예요. 왜냐면요, 좀 전에 지금 얘기했듯이 십오 년, 아, 십육 년인가? <laughs> 십육 년의 차이가 있거든요. 따라서 단편적으로 지었던 작품을 하나의 제목으로 새롭게 묶으며 배열하고 보충하는 형식을 취했을 것으로 추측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김득연의 산중잡곡이라고 하는 연시조 핵심 정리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